까꿍.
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래. 엥? 다시 나왔는데? 다시 넣어야지, 지은아. 다시 넣어줘야지, 여기다가. 다시 넣어줘. 거기다 넣어줄 거예요? 어? 다시 나왔는데? <laughs> 여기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. 짠! 우와! 코야! 채은아, 엄마 코야!
1.5km 있습니다.
코야! <laughs> 채은이 코야!
7 차로입니다.
코야 하는 거야?
대공원 그런 데는 얼마예요?
이렇게 말하면 많이 느껴볼 거야.
앞에 창문 열고 올라갈 때 교회 올라갈 때
머리가 날아가.
피카츄.
피카츄 아닌데? 피카츄 전부.
승객 여러분, 지금 여러분께서는 구매가 전혀 없는 친환경 전기 쿠페 열차를 탑승.
그냥 이렇게 하면 안 보이잖아, 이거 동물. 이제 나뭇잎밖에 안 보는데?
<laughs> 저 기린. 기린 봤어. 봤어, 기린? 채은아, 안 무서워? 겁이 없구나. <laughs> 우와. 채은이 하늘을 날고 있어. 채은이 하늘 날고 있어, 그치? 하늘을 날고 있어.
이게 뭐야? 우리 딸.
우와, 예쁘다.
이런 거 진짜 오랜만에 타는 거 같아.
<laughs> 애기 있으니까 타는 것 같아. 우리 연애 때 한 번 탔는데?
기억 안 나.
재은아, 우와, 이것 봐. 마스크로 유인해볼까?
채은아.
재은아, 이거 봐.
안녕 해줘.
안녕.
채은이 잘하잖아.
나무야, 안녕.
채은이 나무야 안녕 해줘. 나무 안녕.
나무 안녕. 어흥해. 재은아, 어흥.
옆에서는 안 보이나?
보는데?
이거 안 보고 있다고. 원숭이 안. 어디 보는 거야? 진짜 안 봐.
<laughs>
얘 움직이는 것 본다, 채은이. 채은이 저거 봐. 친구 말고 오빠 말고 저거 봐. 아니 저거 봐.
우와. 야, 뱀을 봐.
얘 밤 안 봐. 아, 걔네 일로 다니나 본데?
음.
없어, 없어, 샌더가.
웃고 있어.
아, 사진만 안 맞아요. 아,
웃고 있어. 신나? 혜인아, 혜인아 보여? 응. 어, 보여.
아빠.
5, 4, 3, 2, 1, 아. 1, 1이야? 5, 4, 3, 2, 1, 아.
아빠. 뭐.